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상가왕. 이 소식을 전해드리는 만큼 오늘만은 아파트 왕이라고 해야겠네요. 이렇게 자신있게 전해드리는 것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아파트 더 펠리스트 데시앙의 분양 현장 오픈 소식입니다. 1월 10일 마침내 견본주택이 공개되는데요. 이미 수많은 보도기사와 콘텐츠를 통해 한 번쯤은 접해보셨을 거예요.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날을 손꼽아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뜨거운 관심 속에 더 펠리스트 데시앙, 어떤 아파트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 펠리스트 데시앙은 대구광역시 동구 신천동 481-1번지 1원 동대구역 근처에 들어설 단지입니다. 지하 3층에서 지상 20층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00제곱미터 이상의 중대형을 자랑하는 아파트 418세대와 오피스텔 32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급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커튼월록 공법으로 더 고급스러운 외관이 갖추고 있고요. 세대당 1.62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까지 각종 편의시설까지 갖춘 초특급 단지라고 하는데요. 이 단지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 그중 하나가 바로 평면입니다. 아파트 418세대가 모두 100제곱미터 이상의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데요. 100제곱미터 70세대, 106제곱미터 38세대, 109제곱미터 38세대와 115제곱미터 A, B, C 타입 207세대, 117제곱미터 A, B 타입 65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115제곱미터 형은 세대수가 가장 많기도 하지만 세 가지 타입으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고급 유럽산 자재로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까지 완성했고요. 특히 주목하셔야 할 것은 기본 옵션이 정말 다양하다는 점이에요. 에어컨부터 인덕션, 식기세척기와 렌지후드까지 생활에 필요한 모든 가전제품이 삼성 제품으로 모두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커뮤니티 역시 엄청난데요. 신천동 일대 어떤 아파트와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규모를 자랑합니다. 피트니스 클럽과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키즈클럽과 시니어 클럽, GX룸과 스크린 골프 연습장, 카페테리아와 사우나, 코인 세탁소까지 그야말로 없는 게 없다는 표현이 딱 맞는 아파트인데요. 이 정도는 인근 단지에서 봤다 고하셔도 더 펠리스트 데시앙에는 이 이상의 것들이 있습니다. 어린이 도서관과 각 가정에 불필요한 제품들을 보관하실 수 있는 세대창고, 갑작스러운 손님 방문에도 고민할 필요 없이 사용 가능한 게스트하우스와 다목적실까지 무려 14개의 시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정도면 대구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그 어떤 아파트와 비교해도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골든서클이라 불릴 만큼 교통, 문화, 교육까지 모든 것이 갖춰진 입지라는 점까지 고려해보면 정말 놓치기 아까운 아파트입니다. 청약 일정은요? 특별 공급이 1월 13일, 1월 14일 1순위 청약, 1월 15일 2순위 청약이 있으니까요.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문의는 저희 더퍼스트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